여러분, 갑자기, 아니 촬영 시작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인형이 떨어졌어요. 뭐죠? 여러분, 그래서 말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어 이제 무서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
학교를 가야겠다.
이 유라는 한 아이가 있습니다. 이 유는 아홉 살짜리 소녀입니다.
아, 아, 얘들아, 안녕. 안녕, 안녕, 얘들아.
학교에서 친구들과 잘 어울려 놀았죠.
아, 나. 얘들아, 얘들아. 우리 밖에 나가서 놀자.
유는 친구들한테 밖으로 나가자고 제안을 합니다.
좋아. 어, 얘들아. 여기 통제구역이 있어. 통제구역이 뭘까?
문 밑에 틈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사이로 물 쳤다 갔다 하면은 슬렌더맨 보여.
어? 뭐 슬렌더맨? 그럼 나도 한번 봐볼까? 오, 어!
유는 문틈 사이사이로 슬렌더맨이 팔을 휘저으면서 웃고 있는 모습을 보고 말았습니다.
아, 진짜잖아. 어, 에이, 설마, 설마 아니겠지. 아이, 깜짝아, 야, 왜 문을 차고 그래?
유의 친구였던 한 남자아이가 통제구역의 문을 발로 세게 찼습니다.
아, 왜 문을 차? 어? 아, 무서워요, 가가가.